너무 희미한 존재들, 은둔 고립 청년. 사회적 고립이나 장기간 은둔 상태에 놓인 청년을 지칭하는 이 단어가 이곳저곳에서 눈에 띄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조사 통계에 따르면 사회적 관계가 단절된 집이나 방 등 한정된 장소에 머물러 있는 은둔 고립 청년의 수가 오십사만 명에 달한다고 한다. 하지만 이 숫자에 속하는 이들만이 은둔 고립 청년일까? 관계를 지금 여기에 핵심적 화두로 붙들고 동양고전을 중심으로 공부하고 있는 유학자인 저자 김고은은 존재클럽이라는 은둔 고립 청년 커뮤니티에서 인터뷰 워크숍을 진행하며 청년 당사자이자 고립경험 당사자로서 또래 은둔 고립 청년들을 만났다. 그 경험 속에서 저자는 은둔 고립의 경험이 특수한 경험이 아니며 특히 공동체의 부재가 일반적인 지금의 우리 사회에서는 더욱 그러함을 깨닫게 됐다. 책을 시작하며 저자는 학이 시습지 불력열호라는 방법론을 이야기하며 이 책이 학제적인 연구 방법을 통해 쓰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밝힌다. 대학을 중퇴하고 인문학 공동체에서 배움을 이어오며 저자는 공부란 일상에서 세상을 만나는 일이고 그것을 자신의 일상 안으로 가져와 곱씹으며 익히는 일이라고 여기게 되었다. 그러기 위해 저자는 대상과 거리감을 유지하며 분석하는 방법이 아닌 관계와 맥락에 녹아들고 그것을 자신의 삶으로 가져와 만나는 방법으로 은둔 고립 청년을 이해하려 노력했다. 인류학자 샹바오가 언급했던 향신이라는 중국의 지방관리처럼 저자는 공동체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만들고 관계를 가꾸면서 은둔 고립 청년의 경험을 공부했다. 그렇기에 이 책은 은둔 고립 청년의 직접적인 목소리와 대화가 담긴 인터뷰와 저자가 자신의 경험과 통찰을 담은 글이 어우러져 있다. 오늘날 청년 세대는 사회적 관계에서 배제되거나 자기 기반을 잃은 경험, 나를 지키는 방법이 각자 도생뿐이라는 생각, 나와 비슷한 위치에 놓인 이들이 모두 경쟁 상대일 뿐이며 나에게 관심 갖지 않을 것이라는 가정, 자본주의와 신자유주의의 규칙 속에서 설 자리를 잃은 감각을 언제나 느끼고 있다. 많은 청년들이 은둔 혹은 고립 경험이 있거나 언제든지 고립될 수 있겠다는 예감을 가지고 살아간다.
은둔 고립 청년, 쉬었음 청년, 일심 청년 등의 개념이 만들어지고 정부 차원의 여러 정책이 만들어지고 있지만 여기에는 이들을 경제적, 사회적 기능을 하지 못하는 실패자로 규정하고 그들을 원래의 자리로 돌려놓고 경제인구의 손실을 회복하는 것만을 목적으로 하는 시선이 깔려 있다. 저자는 이런 사회에서 청년 세대의 고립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한다. 나아가 기성세대들이 이 고립의 감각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절대로 청년 세대를 이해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한다. 이 책은 청년 당사자인 저자가 만난 은둔 고립 청년들에 대한 기록임과 동시에 자신 역시 그들과 다르지 않은 시간을 보내왔으며 이것은 일종의 시대 감각임을 이해하는 과정의 기록이다. 또한 개인의 삶과 그 삶이 놓인 구조가 어떻게 얽혀 고립을 만들어내는지 보여주고 그런 고립을 겪은 사람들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떻게 이 굴레를 끊어낼 수 있는지를 이야기하는 책이다.